다니엘186 l후아유 2022년 11월 25일 새벽입니다. 주님, 저는 해마다 모과 향기가 너무 좋아 아파트 화단을 새벽에 기웃거리다가 떨어져 있는 모과를 하나하나 주워다가 방 안에 놓고 또 거실에도 놓고 화장실에도 놓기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향기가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데 제가 주워올 때는 대수롭지 않는 멍이 약간 들어있는 것도 저는 깔끔해서 좋아라 하고 가져오는데 이것을 집에 하루 이틀 사흘 두다 보면 이렇게 멍이 살짝 들었던 것이 점점 진해져서 이것이 이제는 골물기 시작하면 약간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 냄새가 악취로 변하기 전에 칼로 그 자리, 상했던 그 자리를 도려내고 또 표면을 깨끗이 닦으면서 그 향기가 오래 가도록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모과를 볼 때마다 느껴지는 것은 내 마음에 상처로 남은 것들, 또 감정의 찌꺼기들, 또 얼룩져 있는 나의 마음 상태가 이렇게 그냥 두었을 때에는 그것이 깊어지고 골이 생기고 또 색깔도 진해지고 이렇게 변하여 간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약한 그 상한 부분을 그 시간에 좁은 부분을 살짝 도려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싱싱한 것만 남기 때문에 더욱 오래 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아버지, 결국에는 죄의 문제입니다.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찝찝하고 부끄럽고 그러한 것들은 그때그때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해야만 내 마음이 깨끗할 텐데 그러하지 못하고 그러한 일이 발생할 때마다 사람을 찾아가고 또 좋은 것이 뭐가 있을까, 해결이 뭐가 있을까 책을 들여다보고 그렇게 살아왔던 저입니다.
아버지, 이제는 기웃기웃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저의 길잡이가 되고 푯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이 모과의 이 상처처럼 저의 모든 쓴뿌리와 악한 것들을 주님 완전히 제거시켜 주시옵시고 온전히 새로운 것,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심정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